그 돼지고기, 돼지 꼬리는 저 두 번 다시 안 먹을 거니까요. 뭐 이상한 메뉴판 갖다 주지 마시고요. 저 사람이 먹을 수 있는 걸로 좀 갖다 주세요.
잘 드시는데, 어저께.
뭐라 합니까? 뼈에 붙어있는 고기만 다 빨아먹고 갔구만요. 그 원래 먹던 거 있다 아닙니까, 그.
삼겹살.
예.
생목살이요.
그게 목살이었나요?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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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생목살.
예. 뭘 그렇게 고민하오. 바람이 불면 부는 대로, 파도가 치면 치는 대로, 그렇게 맞아가면서 살면, 아, 아, 저기요. 카스 한 병 좀 주세요. 제가 서, 서, 서울에서 왔거든요.